확률밀도함수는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보통 문제에서는 그냥 주어지기만 하잖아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X를 1000명의 키라고 했습니다. 제가 엑셀에다가 1000명의 키를 실제로 무작위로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히스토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어떤 히스토그램이냐면 X축은 키인데 Y축이 좀 독특하죠. 먼저 Y축을 저렇게 둔 이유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160에서 170 사이가 348명이 있다고 치면 상대도수, 그러니까 확률이죠. 이것은 1000명 중에 348명. 그래서 0.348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급의 크기라는 건 10이죠. 그걸로 0.348을 나누는 겁니다. 그거를 y좌표로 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값이 바로 10분의 0.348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160에서 170 사이의 확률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0.348인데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이게 넓이가 됩니다.
아니, 선생님 무슨 말씀이신가요?
제가 색깔을 다르게 표시한 직사각형의 넓이가 된다는 건데 밑변의 길이가 지금 10이고요. 높이는 10분의 0.348이 됐잖아요. 제가 10으로 나눴었으니까. 그러면 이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게 되면 0.348만 남으니까 실제로 넓이가 되겠죠. 즉 그래프를 그릴 때 y좌표를 이런 식으로 설정하면 확률이 넓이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그래프를 더 간격을 좁힙니다. 그러니까 도수분포표에서 그 구간의 크기를 이렇게 5로 줄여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질 텐데 마찬가지로 확률은 넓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넓이를 실제로 더하면 160 이상 170 이하가 되는 확률이 나온다 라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구간의 크기를 점점 줄이는 겁니다. 제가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구간의 크기를 1로 줄여봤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끝에가 160이 될 거고 그 다음이 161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프를 쭉 그려봤는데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확률이 넓이가 된다 라는 거고 170이 어딘지 찾아보면 여긴데 그러면 이 넓이를 쭉 더한 게 바로 확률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구간을 한없이 줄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즉 넓이가 확률이 되는 이런 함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고 이런 함수를 확률 밀도 함수.